온 세상을 링크하다. 반갑습니다. 똑똑 위클리의 서경석입니다. 자, 이제 정말 한 해가 거의 저물어 갑니다. 여러분께 올 한 해는 어떤 해였습니까? 제게는 정말 여러 일들이 있었지만 특히나 중반 이후에 이 똑똑 위클리 구독자 여러분을 만나게 된 게 너무나 참 인상 깊습니다. 아무튼 지금 흐르고 있는 음악 아마 들리실 텐데요. 피터팬 컴플렉스의 올드 스트리트라는 곡이에요. 자, 이 음악과 함께 하시면서 똑똑 위클리 올해 마지막 순서 함께 잘 정리해 보시죠. 힘차게 출발합니다. 링크 사업단의 핫한 소식들을 전해드리는 위클리 이슈입니다. 오늘은 먼저 경남대학교로 갑니다. 경남대학교에서는 11월 17일 목요일 오전 10시 제4공학관 창업공간에서 2022학년도 제1회 경남대학교 창업의 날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. 많은 준비를 하시고 문제없이 축제를 개최하신 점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자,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 창업자들에게 다양한 지원을 했습니다. 특히 창업경진대회에서는 스마트 교구연구소팀이 경남대학교 링크 3.0 사업단장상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. 축하합니다.